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봄날입니다. 그런데 삼성전자 업계에 따르면 겨울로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SK하이닉스가 창립 42년 만에 삼성전자를 제치고 D램 점유율 1위에 등극함으로 HBM 등 고부가 제품 판매 삼성전자와 2포인트 격차를 보이며 시장 판도를 바꾸어 주식시장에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 SK하이닉스는 올 1분기 시장 점유율은 36%로 HBM 즉 고대 역폭 메모리 부분에서 70%에 달하는 점유율을 차지한 것이 주요 배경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9일 공식적인 시장조사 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서 나온 발표인데요. 올 1분기 전세계 D램 시장에서 SK하이닉스가 매출액 기준 36%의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삼성은 왜 1위 자리를 빼앗겼는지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고인이 된 이건희 회장 이후 증여 문제로 이재용 부회장 사법 리스크 등 삼성 문제가 컸습니다. 특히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사법 리스크는 검찰의 기소가 반복되면서 내부가 어지러워지자 통제가 안 된 이유로도 분석됩니다. 삼성과 지배구조 과정이 시끄러웠던 시기에 내부 삼성도 노조와의 갈등이 첨예해지면서 안팎으로 악재만 그득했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보면 노동문제, 산업안전, 경영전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논란이 일었는데요. 특히 노동 문제 및 노조 갈등에서 부당노동행위 등 과거 통제력과 비교하면 격세지감을 느끼게 해 삼성 오너가 리더십 부재의 흠결로 지적됐습니다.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 전삼노라고 합니다. 파업 참가자들이 인사평가에서 불이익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사측이 블랙리스트를 작성하고 직장 내 괴롭힘을 자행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법과 원칙을 지키고 있다고 대응했습니다. 사측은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을 대상으로 필요시 조치를 취하겠다고도 알려졌습니다. 이런 충돌은 리더 부재로 통제력이 상실된 문제로 인식되면서 소통과 합이 깨져 갈등은 더 고조됐다는 것입니다. 삼성한국의 균열은 쇠락의 길로 가는 거 아니냐는 뒷말도 무성했는데요. 복수의 언론은 삼성전자 사내 하청업체 노동자들은 변경된 통상임금 기준에 따른 임금 체불과 노조활동 보장이 미흡하다고 반발했습니다. 삼성전자 책임을 요구하는 언론 노조는 삼성 이미지를 추락시키는 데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와 국민은 노조가 없던 삼성을 보는 시각, 격세지감을 느낀다고 삼성을 바라보는 눈 또한 곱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좌파 언론은 창사 이래 첫 총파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2024년 7월 전삼노는 불투명한 성과급 제도와 반복된 희생 강요에 반발하여 창사 55년 만에 총파업을 단행했다는 논조를 실었는데요. 사회적 파장은 당시 매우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삼성도 노조 문제는 이제 피해갈 수 없는 기업이 됐다고 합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반도체 시장에서 생태계가 변했는데요. 삼성전자가 뒷걸음치는 모습을 보이면서 SK하이닉스가 고공행진을 통해 삼성을 추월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결과적 원인을 만들어낸 이런 일련의 사태들을 보면 삼성이 어렵다는 것을 분명하게 느껴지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삼성을 향한 공격성 보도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유럽 언론사들은 산업안전 및 중대재해 대응에서 방사선 피폭 사고까지 보도했는데요. 이런 파장은 2024년 5월 삼성전자 직원이 방사선 피폭 사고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사측은 이를 질병으로 분류하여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을 피하려 한다는 비판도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당시 피해자는 사과와 보상 의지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노동자 인권은 핵폭탄급 사회적 문제로 대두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삼성에 대해 언론에 비추어진 모습은 여기에 끝나지 않고 더 공격적이었습니다. 경영전략 및 기술 경쟁력, 내부 문화 문제가 부상됐는데요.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 출신 전문가는 조직 내 토론 문화 부재와 기술력 저하를 지적했습니다. HBM4 개발에서의 경쟁력 악화를 우려했습니다. 이런 우려감은 현실로 나타났는데요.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시장에서 기회를 잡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의 대이변 반전 드라마, SK하이닉스가 창립 42년 만에 삼성전자를 제쳤다라는 것은 놀라운 성과라고 하겠습니다. D램 점유율 1위에 등극함으로 HBM 등 고부가 제품 판매에 삼성전자와 2포인트 격차를 벌리면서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이런 위시는 우연인지 필연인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쪽은 경영 성과로 다른 쪽은 실패처럼 보여져 반도체 시장이 판이 바뀌고 말았습니다. 삼성의 추락, 과연 우연일까요? 본 기자는 삼성의 현 상황을 지켜보면서 우연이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외부 평가와 이기론 부상, 또한 TSMC 창업자인 모리스 창은 삼성전자의 기술력과 한국 정치 환경을 비판하며 삼성의 약점을 지적했는데요. 또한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 부분은 총체적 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주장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현 상황에 대한 결과로서 보여지는 것으로서 확인되는 대목입니다. 삼성전자 주가 하락과 외국인 투자 이탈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론을 설명한 것을 보면 삼성이 얼마나 안일한 경영을 해왔는지 알 수 있다는 반응이 보이고 있는데요. 당연해 보이는 삼성 위기설은 과거 고공행진과 완전히 결이 달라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누굴 탓할 것인가? 국민의 사랑을 먹고 경제계 1위를 고수한 기업이었습니다. 삼성의 추락은 대한민국의 추락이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허언이 아닙니다. 이미지 하락은 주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삼성이 자초했기 때문이라는 평가는 곧 위기감과 직결되는 결이 맞다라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이제라도 이미지 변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갈등과 일탈이 선진경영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때문입니다. 개인이라는 구조가 아닌 모두라는 소통과 화합에서 나오는 삼성의 과거 이력도 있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현 상황은 그렇지가 않게 보여지고 있는 것이 주식시장에도 또 삼성 성과에도 결과적으로 미치는 영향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삼성 내부가 결속을 게을리했던 결과가 시장에서 회의적으로 비춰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방송 잘 보셨습니까? 대한민국 삼성, SK 주축인 대기업입니다. 그리고 서로 간의 경쟁도 치열합니다. 그런데 SK는 부상한 반면 삼성은 추락했습니다. 삼성 이재용 부회장, 과연 선친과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좋다면 좋아요, 댓글, 삼성에 대한 우려감 등 앞으로 대안점 등 적시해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다시 부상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며 삼성은 즉각적으로 투자자를 위해서라도 각성하기를 기대합니다. 기자들의 눈 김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